하나님께서도 이 성탄절이 무슨 날입니까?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 주는 날, 선물 주는 날. 잠언 성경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이 선물이 얼마나 귀한지 한번 같이 읽어보실래요? 사람의 선물은 그의 길을 넓게 하며 또 존귀한 자 앞으로 그를 인도하느니라. 그래서 우리가 작은 것이라도 서로 이렇게 선물을 주고받는다는 것이 참 귀한 것이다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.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선물 받을 자격도 공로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. 사실 기대할 수 없습니다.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하는 죄인이기 때문이죠.